카페 탐방은 여러가지 밈을 다루는 컨텐츠로 약간의 스토리 스포가 상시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토핑 없는 피자. <laughs> 진짜 토핑만 없는 게 아니라 그냥 가운데가 뻥 뚫렸잖아. 이건 도넛이잖아요. 반디잖아, 반디. <laughs> 피자 시킬 때 옵션 선택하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헷갈려가지고 도우만 선택을 한 거지. 그거 치즈 크러스트로 해가지고. 이거 미방으로 반디 올려준 거 보니까 이거 반디 노리고 한 거 맞는 거 같은데? 자, 은하열차팀 속성 근황. 아, 이번에 화합 개척자, 페나코니 끝나고 화합 개척자라고 저도 듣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허수 속성이라고. 다낭이 각성해가지고 음월, 맞아, 음월. 음월이도 허수고. 삼칠이는 각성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무기를 바꿔 꼈으니까 <laughs> 나중에 뚫리고 제대로 각성할지 뭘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얘도 허수. 그 다음에 웰트는 허수. 히메코 혼자서 지금 불속성이네요. 그럼 히메코도 나중에 각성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얘도 허수 속성 되려나? 자, 지는 거예요? 일본어로 써져 있는데 어떤 대사인지 벌써 알겠다. 이 밈을 하도 많이 봐가지고. 타르탈리아 이겨 해놓고 개같이 털렸죠. 변신도 못해보고 털렸지. 시뇨라 이겨. 그리고 뭐 라이덴한테 바로 한방에 갔죠. 스카라무슈 이겨 해놓고 바로 실패작 소년. 타르탈리아랑 스카라무슈는 자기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던 거 맞는 거 같아. 근데 시뇨라는 자기가 질 거라고 생각했던 거 같은데. 이거 스토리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오지마 오지마 이 새끼야 하면서 되게 겁먹은 그런 말투로 얘기했었잖아. 자, 반디 캐릭터 피브이 고치 속 반디뿌리. 야, 요즘에 그렇게 반디가 핫하잖아. 오늘 반디 나와가지고 개핫하잖아요 지금. 반디 만인의 연인, 정실 캐릭터, 경향 미소녀인데 로보트 타고 다님, 개쩔음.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페나코니 스토리를 안 봤어요. 초반 부분은 좀 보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반디 도넛 되는 것까지는 봤어. 근데 이제 반디가 쌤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지. 왜냐? 광고에서 미친듯이 때리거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원 바란다! 지원 바란다!
와, 이거 애니메이션 아닌가? 아니구나. 다른 거구나 이거.
인간에게 파괴되는 게 우리의 운명이지.
근데 목소리는 왜 남자로 나오는 거야? 그냥 반디 목소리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쌤이랑 반디랑은 다른 거예요? 저런 로봇에서 이쁜 여자의 목소리 나오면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하지만 그
약간 에반게리온처럼 그 기계랑 synchronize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싸우는 그런 로봇인 건가?
설령
만약에 에반게리온의 영향을 받았으면은 그런 형식이겠죠 얘도? 야, 개멋있네 진짜.
지금마저
야, 개척자인가? 뭐랄까, 왜 사람들이 반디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은 느낌이니까. 나는 스토리를 제대로 보지도 않았는데 그냥 이걸 보면서 반디 예쁘다 이 생각하고 있었어. 어, 이거 사람들이 반디에 열광할 만한데? 심지어 스토리까지 제대로 본 사람이라면 더욱더 진짜 대정실이다. 역시 호요버스는 진짜 리얼 씹덕들이 만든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거를 볼 때예요. 아, 이게 씹덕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법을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구나. 와, 이게 애니메이션이지? 참고로 전 스토리를 아예 모릅니다. <laughs> 방금 전까지 굉장히 하악되고 있었는데 <laughs> 저 포즈로 있으니까 뭔가 웃기다. 마치 터미네이터 소환된 것 같은 그런 포즈. 저 벌레들이랑 싸우는 거죠? 그 스타레일에서 나오는 그 벌레들.
쌤이 여러 멜이네? 반디 사실 양산형이었던 거임? 아니 단어 선택이 아니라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똑같잖아. 각각 로봇마다 다 다른 여자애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laughs> 세스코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아, 남자도 있어요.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그러니까 다들 뭔가 개조한 인간들인 거 아니야? 도넛 원 플러스 원. 아, 어, 저 액체 보니까 민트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민초인가?
프로토콜 통과.
오, 자폭한 거예요? 에? 갑옷 벗겨진 거야? 와, 저 폭발해서 살아남은 거예요? 어, 뭐야, 옆에 뭐야, 시체들이야? 그래서 여기서 유일하게 혼자 살아남았다는 거죠? 어, 뭐 양산형 맞잖아. <laughs> 양산형 맞잖아.
사는 걸까?
와, 진짜 에반게리온이네. 약간 로봇 같은 개념이어가지고 인조인간 같은 개념이어가지고 그냥 명령받은 대로만 움직이는 거라서 나라가 멸망했든 아니든 그냥 계속 싸우고 있는 건가?
피어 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워 가장.
뭐야? 방금 그건 그냥 연출이었던 거고 실제로 나무가 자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 나무가 자라가지고 감싸는 모습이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쌤으로 이렇게 변하는 모습처럼 보이는 거지. 와, 씨 뭐야. <laughs> 동료들 다 죽어가지고 각성해가지고 행성 파괴했어? 아, 이미 제국은 망해 있었는데 받아놓은 명령 때문에 계속 싸우다가 결국에 그냥 행성 부시고 명령에서 자유로워진 뭐 그런 건가?
별 사이에 반딧불이가 반짝이네.
와, 마망. 이렇게 해서 죽은 거야? 반디 죽어간 거야? 그래서 스텔라론 헌터에서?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반디에 대해서 이렇게 열광하고 있는지 딱 이 영상 두 개만 봐도 알 것 같아. 스타레일 현상금 순위 카프카 백팔억 구천구백만 원. 이게 일 위라는 거죠. 카프카가 가장 위험한 캐릭터라서 그러는 거 아니야. 자, 이 위가 반디 구십칠억 이천삼백만 원. 원은 아니겠죠. 원은 아니고 뭐 다른 단위겠지만 bounty구나, bounty. 어. 자, 삼 위가 블레이드. 가려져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팔십일억이라고 써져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은랑이 오십일억으로 사 위. 그 다음에 마지막이 부트일 칠억 이천오십만? 왜 갑자기 이렇게 스케일이 확 줄었냐? 백억대에서 구십억대, 팔십억대, 오십억대였다 갑자기 칠억대로 확 떨어지니까 걔 족밥처럼 보이잖아. 그 정도는 아니지 않아 얘? 얘네들 이렇게 단위 높다가 얘 혼자서 왜 갑자기 족밥 됐어? 이번 굿즈 신상은 수메르 에프포 컨셉입니다. 오, 수메르 에프포라고 하니까 어떤 애들인지 알 것 같네요. 여기 이게 아라이탐이고 여기 카베고 이게 타이나리, 어, 이게 사이노라는 거지. 근데 이거 갖다 그냥 여성 옷들을 만든 거예요. 심지어 이것도 다 백들이야. 여성용 백 아니야? 그 와중에 타이나리 거는 왜 이렇게 뭔가 쓰레기통 같이 생겼냐? 약초나 버섯이나 이런 것들 채집해가지고 넣어놓는 그런 바구니 컨셉으로 만든 것 같죠, 그쵸? 아라이탐도 뭔가 서류 가방 같은 느낌이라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카베도 원래 카베가 가지고 있는 가방 걔 이름이 뭐였지? 그 친구 디자인으로 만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와, 이건 뭐냐? 이 시스루 뭐냐? <laughs> 너무 파격적인 디자인인데요. 성인이 되어서 보면 대단한 짱구는 못 말려 캐릭터. 어, 일단 신형만 짱구 아빠. 버블 경제 이겨내고 사십도 안 돼서 애 둘에 이 층 집 주택에 자가용 있고 수도권에서 출퇴근하는 사람. 이거 대단하긴 하죠, 그쵸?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몰라. 이거를 내가 현실을 깨닫고 보면은 와, 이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어른이 돼서 느껴지는 거지. 우리 어렸을 때 솔직히 아버지도 그렇게까지 막 대단한 사람처럼 안 보이잖아. 근데 나중에 이제 크고 내가 아버지가 될 나이쯤이 되면은 이제 아버지가 굉장히 대단해 보이는 것처럼 똑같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 대 초반에 직장 탄탄하고 잘생긴 남자랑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사는 워킹 와이프. 그러니까 어른들이 다 대단해 보인다는 거잖아, 결론만 따지면은. 마린포드랑 떡잎 유치원 오가면서 한 번도 안 들킴. 만약에 진짜면은 들킬 수가 없는 거 아니야? 빛의 속도로 다니잖아. 당연히 안 들키겠죠. 자, 블레이드 아웃핏 굿즈. 아니 왜 자꾸 여캐로 만드는 건데. <laughs> 아까 그 수메르 에프포도 그렇고 원래 기존에 남캐였던 캐릭터들 갖다가 왜 자꾸 여자 옷을 만드냐고. 그냥 모델이 여자분이신 것 뿐인가? 유니섹스라고 봐야 되나 이런 옷은? 아니네, 치마네. 여자 옷이네. 뭐 블레이디라서 그런 건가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 자꾸 남캐로 만드는 건지. 아니면 그런 건가? 이제 여성분들이 남캐를 좋아하니까 남캐와 하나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이 캐릭터의 옷을 사서 입으세요. 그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한다거나 뭐 그런 건가요? 유저들을 얀데레로 보는 거야? 뭐야? 이건 뭐야? 어, 에스디 피규어네. 귀엽다. <laughs> 뭐야, 다들 폼폼 코스프레 하고 있는 거예요? 개 귀엽네 진짜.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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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